안녕하세요. 핑크팬더 이재범입니다. 오늘은 5가지 키워드로 본 밀레니얼 세대의 투자와 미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밀레니얼 세대가 결과적으로는 현재의 그 소비의 중심층이기 때문에 여러 금융사 그리고 여러 기업들이 이들이 과연 무엇을 이렇게 원하고 무엇을 사려고 하는가 이를 상당히 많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그들에게 뭔가를 팔 수 있으니까요. 네, 거기에 대해서 5가지 키워드로 봤다라고 하니까 한번 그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크게 5가지로 봤는데요. 먼저 부의 축적. 네, 그래서 앞으로 경제성장과 자산 축적이 어려울 것으로 본다라고 했고요. 그 세대 내 격차, 고소득 밀레니엄 월소득 500만 원 이상 중 50.8%가 부모 세대보다 많은 부를 쌓을 거로 전망했지만 저소득 밀레니얼은 그 비율이 16.7%. 내 집 마련. 그래서 내 집 마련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젊은 층이 자신의 소득만으로 마련하기 힘들다. 네, 어렵다. 밀레니얼 세대 10명 중 9명은 노후를 스스로 해야 된다. 그래서 결국엔 국민연금에 대해서는 저연령층일수록 회의적인 시각을 보이고 있다. 왜냐하면 가면 갈수록 국민연금을 제대로 못 받을 것이다 라는 생각들을 하니까 아마 네, 그렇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해외 투자, 3명 중 1명은 해외 투자에 관심 있고 나이가 어리고 보유자산이 클수록 더 적극적 태도를 보이고 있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밀레니얼 세대가 누군가라고 하면은 현재 22.2%를 현재 한국에서 차지하고 있고요. 그래서 밀레니얼 세대 구분은 여러 가지 있다라고 하는데, 지금 사일런트 세대가 1945년생까지, 베이비 부머가 46년에서 64년생, X세대 65에서 80년생, 밀레니얼 세대는요 81년에서 96년생까지를 이제 밀레니얼 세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81년에서 96년까지 지금의 이제 20, 30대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소비를 많이 하는 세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1,100만 명 정도 된다, 이렇게 봅니다. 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과거에 비해서 경제 성장과 자산 축적이 어려울 것이다. 그러니까 과거에 비해서는요, 경제 성장이 과거처럼 이렇게 뭐 7%, 8%, 심지어 지금은 뭐 3, 4%도 힘들 거다. 그래서 1, 2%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거기다가 또 자산 축적하는 건 더욱 힘들어질 것이다. 그래서 사실 이제 욜로라든가 이런 것들이 더 많은 그 젊은 층에서 얘기가 되고 있는 이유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전체 응답자 그런 편이다, 매우 그런 편이다, 합쳐서 68%가 그렇게 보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도 보시면 이렇게 총 자산 규모별로 본다라고 하면 1분위부터 5분위까지 중에서 보면요, 전체적으로 소득 하위 분위일수록 자산 축적이 어려울 것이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또 금액 월소득으로 놓고 본다라고 하더라도 확실히 네, 200만 원 이하가 더 어려울 것이다. 근데 그 차이는 그렇게까지 크진 않다라는 생각도 들기는 네, 하네요. 자, 그러면은 세대 내 격차도 보시면 부모 세대보다 더 많은 부를 살 수 있다라는 게 34%, 아니다 34%, 거의 엇비슷하게 나오는 거네요. 네, 그렇다 보니까 노력하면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갖고 있기는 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는데 다만 이제 월 소득으로 나눈다라고 하면 더 내가 쌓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월 소득이 많으면 많을수록 긍정적으로 생각하고요. 적으면 적을수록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거기다가 또 자산 규모별로 본다 해도 5분위가 확실히 늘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볼 때는 아까도 그렇고 이번 것도 그렇고요. 소득이 높으면 높을수록 그에 따라서 좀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걸 갖게 되고요. 소득이 없으면 없을수록 이거를 내가 어떻게 극복할 수가 있을까? 그러기 힘들지 않을까? 어떤 포기? 또는 그냥 절망? 이렇게 되는 양극화가 사회가 고착되는 게 아닌가라는 약간의 우려가 되기는 하네요. 내 집 마련만 놓고 본다라고 하면은 전체적으로 내 집 마련은 꼭 필요하다가 무려 70%가 그렇다라고 합니다. 왜냐면 예전엔 또 그런 생각들을 사실 많이들 안 하셨는데 가면 갈수록 와 진짜 내 집 하나는 있어야 되는구나, 그래야 내가 좀 편하게 살 수 있구나, 이런 생각들이 팽배한 게 아닌가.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것들은 주택가격 상승의 한 가지 요인, 한 가지가 아니죠. 아주 가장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산 규모별로 본다라도 1분위부터 5분위까지라고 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자산이 많으면 많을수록 결국에는 꼭 집이 필요하다는 비중이 더 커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들이 좀 조심하고 위험하고 많이 힘든 상황에서도 이런 것들을 잘 극복해야만 될 것 같습니다. 참 힘든 상황이지만 이겨내야죠. 다만 자신의 소득만으로 집을 마련하기는 어렵다고 생각한다가 무려 한 73%입니다. 네, 내 집 마련 꼭 필요하다가 70, 거의 80%인데요. 꼭 필요한 건 아니다는 또 65%. 그러니까 결국 왜 내 돈만으로는 하기 힘들까? 결국은 부모님 찬스를 써야 된다는 건데, 결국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부의 소득, 자산 이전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부모님이 어느 정도 능력이 있으시면 자녀가 그걸 이어받는 거고, 없으시면 그걸 못 받는 거고, 이런 세대로, 그러니까 사다리 걷어차기가 점점점 되고 있는 거, 이게 상당히 저도 안타까운 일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노후 준비는 스스로 해야 된다는 건 너무 당연하죠. 86%. 그러니까 물론 이런 것들은 과거에 비해서 더 심해졌습니다. 약간 좀 우려스러운 건 그렇게 생각하고 있으면서도 결국에는 그 교육 자금에 너무 많은 돈을 투입해서 본인의 노후를 대비하지 않고 있다. 이런 것들은 좀 많이 어렵다. 그래서 국민연금이 도움이 될 거다라고 하는 것들이 18%, 5% 합치면 24%, 근데 그렇지 않다가 보면은 30, 40%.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밀레니얼 세대들은 점점점 가면 갈수록 국민연금이 고갈된다 하니 내가 저 돈을 제대로 받을 수 있을까? 그런 고민, 그런 우려, 그런 의심 때문에 국민연금에 대해서 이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령대별로 본다 하더라도 25에서 29세 그러니까 보시면 전혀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은 편이다, 보통이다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매우 그렇다 비중은 거의 비슷한데요. 오히려 나이를 많을수록 1% 늘어났고 그런 편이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전체적으로 밀레니얼 세대는 좀 부정적으로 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해외 투자입니다. 지금 해외 투자는 실제로 젊은 친구들 20, 30대가 사실 많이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해외 투자를 고려해보거나 실제로 투자했다라고 그렇다가 31%, 그렇지 않다가 68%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나이가 네, 보시는 것처럼 젊을수록 비중이 늘어나죠. 그리고 또 자산이 많을수록 더, 그러니까 자산이 많으면 또 이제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약간 분산 차원으로 이렇게 하니까요. 네, 그런 것도 우리가 좀 생각해, 그러니까 그만큼 해외로 자산이 이전되고 있다. 그래서 그 수익을 내서 다시 국내로 들어왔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런 것들이 5가지 키워드로 볼 때 현재 어떻게 될 것인가를 우리가 봐야죠. 그러니까 부의 축적은 내가 부모 세대보다 못할 것 같고 세대 내 격차는 더 벌어질 것 같고 내 집 마련은 꼭 필요하고 노후 준비도 내가 해야 되고 해외 투자도 해야 될 거야. 이런 것들이 금융사 입장에서는 아 그러면은 해외 투자를 포커스, 그러니까 미래에셋 같은 경우도 그래서 보면 그 선전 보시면 한 20대 후반 30대 초반 친구가 나는 해외 투자한다 이런 것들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로 통해서 돈을 모아서 그걸로 내 집 마련도 하고 노후 준비도 하고 이렇게 현재 보고 있다. 그래서 보신 것처럼 결론, 밀레니얼 세대는 앞으로 자산 축적이 어려울 것으로 보고 있으나 세대 내에서도 자산이나 소득 수준에 따라 전망의 차이가 나타난 양극화 경향이 보인다. 내 집 마련에 대한 열망은 크지만 자신의 소득으로 이루기가 어렵다고 생각한다. 노후 준비를 국가나 사회에 의존하기보다는 스스로 준비한다 생각한다. 기성세대에 비해 투자에 대해 개방적인 편으로 해외 투자에 대해서 긍정적 시각을 가지고 있다. 네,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20, 30대들이 어떠한 생각을 자산에 대해 생각하고 있는지를 보면 결과적으로는 뭐 이전과 달리 주택 꼭 사야겠구나. 그럼 결과적으로 그쪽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날 수 있다는 것도 좀 생각해 볼 필요는 있을 듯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